자, 루트 백이십팔이 어, A 루트 이이고 루트 B가 오 루트 이이다. 이렇게 되었을 때 유리수 A, B를 구해봐라 이건데, 자, 이거는 문제가 좀 쉽죠. 이거는 음, 그럼 오를 근호 안으로 집어넣으면 되니까 근호 안으로 집어넣어 보니까 오의 제곱 곱하기 이가 돼서 루트 오십이네요. 따라서 B는 얼마냐면 오십이에요. 자, 근데 이제 A를 구하려고 하니까 이게 소인수분해를 해봐야 되는데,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의 거듭제곱들은 그냥 외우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의 오 제곱이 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입니다. 어차피 이 사이에 있는 거는 뭐 이대로 곱해가면 된다든지 이로 나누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백이십팔 같은 경우에는 이의 육 제곱이 육십사이고요. 이의 칠 제곱이 백이십팔입니다. 즉 여기에 이의 칠 제곱이에요. 그러면 루트 백이십팔은 루트 이의 칠 제곱이니까 이게 루트 이의 세제곱에 제곱 곱하기 이 이렇게 돼서 근호 바깥으로 이의 세제곱이 나갔고 근호 안쪽에 이가 남아 있습니다. 자, 이의 세제곱을 풀어주니까 팔 루트 이가 된 거죠. 거듭제곱 해주면 팔 루트 이가 됐어요. 따라서 A는 얼마냐면 팔이 된 거죠. 근데 물어본 게 지금 여기서 저걸 빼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B에서 이의 일을 빼봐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B는 오십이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A는 팔입니다. 따라서 루트 오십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이건 루트 음, 삼십사가 되겠습니다. 자, 삼십사 중에서 누군가의 거듭제곱이 될 수 있나 라고 봤더니 이건 이 곱하기 십칠이죠. 어, 제곱이 될 수 있는 수는 없네요. 지수가 짝수인 건 없네요. 소인수분해 해보니까. 따라서 루트 삼십사, 이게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